동천보덕지역구 더불어민주당 한영태 의원입니다. 주낙영 시장님께서 경주시 공직자 사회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기 위해 도입된 시민감사관제임에도 불구하고 그중 일부 시민감사관으로 위촉된 분들의 자질 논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시민감사관 위촉식을 가진 당일날 경북신문에서 뇌물공여로 징역형 선고받은 사람이 감사관이라고 라는 기사에 경주시 시민감사관 일부의 자격 논란을 지적했습니다. 본 의원이 보기에는 그 중에서도 특히 심각한 것은 A 감사관의 뇌물공여 의사표시죄입니다. 이는 공무를 수행 중인 경찰관에게 자신의 범죄 행위를 무마하기 위해 뇌물을 제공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한 것입니다. 이런 시도는 공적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공무원을 상대로 금전으로 매수를 시도한 것으로 그 죄질이 매우 나쁜 것은 물론이고 선량한 공무원을 악의 구렁텅이로 끌어들이는 행위로서 형법으로는 최고 징역 오 년에 벌금 이천만 이하에 처해지는 중범죄입니다. 이렇게 죄질이 극히 나쁜 사람에게 어떻게 시민을 대신하여 공직사회의 부조리를 감시하며 감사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확보하여 추락한 경주시의 청렴도를 향상시키는 중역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이런 분이 시민감사관에 위촉된 것은 주낙영 시장님의 중점 약속 이행사항인 경주시 공직사회의 청렴도 향상을 위한 시민감사관제에 반하는 것으로 반드시 시정되어야 할 것으로 봅니다. 경주시 공직자들의 청렴도 향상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시민감사관 제도의 원활한 안착과 성공을 위해 경주시의 단호하고도 확고한 조치를 주문하면서 이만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